여기 넓은 이 경추 7번 큰 뼈 있잖아.
네.
그 뼈의 밑부분에서 뼈를 기대세요. 어저께 이제 했던 거야, 우리?
네.
이거 했던 나가 동작이지?
네.
많이 했어. 많이 했어요. 뼈 옆에 위치를 해. 그래서 뼈 옆에 띠 딱 잡아. 그치? 잡고, 뭐, 이거의 핵심은 뭐였어? 이 동작의 핵심은 뭐라고 그랬어, 내가?
자세.
팔을 펴고.
응?
직.
안녕하십니까.
각도라 했어.
그 각도 직선.
각도. 일직선 각도. 그러니까 팔을 폈는데 이 각도는 필요 없잖아. 그치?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100% 빠진다 그랬지.
네.
빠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
각도.
팔 펴고 그냥 이렇게 해서 포근히, 자, 이런 식으로. 포근히 기대! 됐지? 일직선 기대! 됐지?
네.
이것만 하라고. 여기서 생각을 집어넣지 마. 아, 그래. 일직선 기대! 이것만 해. 우린 애가 돼야 돼, 애가. 어? 머리를 아주 단순하게 만들어야 돼. 됐지?
네.
응. 그래서 띠 잡아. 됐지? 띠 잡고 일직선 기대. 됐지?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한 템포 늦추면서, 자, 그러니까 올라오고 다시 내려갈 때 이때 내가 팔을 뻗어야지.
네.
뻗어야지. 한 두세 번 이렇게 움직여봐. 박자 맞춰봐. 됐지?
네.
됐어?
네.
그럼 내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뻗어. 그냥 셋. 이렇게 기댈 때 잡아봐. 기대는 이 순간에 팔을 뻗으면서 몸도 같이 후 같이 내려가. 됐지?
네.
엎드리는 거야. 결국은 팔 펴고 엎드리는데 팔만 좀 더 쭉 뻗은 것 뿐이라고. 결국은 이거 엎드린 거라니까. 엎드린 거 팔 힘 빼고. 봐. 힘 뺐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요.
결국은 이거야. 됐지? 응. 기대면서 뻗어. 기대면서 뻗어. 이동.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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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이동. 자, 여기서 여기는 어떻게 해요? 여기가 좀 잘 안 돼요. 하지 마, 그러면. 안 하면 돼.
네.
됐어요?
네.
자, 여기 평면까지만 해. 그러면 선생님들한테. 여기까지만. 됐어?
네.
한 세 번 정도 이동했네. 그러면 아주 촘촘히 세 번 이동한 거야, 지금. 맞아요?
네.
일직선 쭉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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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다 갔다 해, 여기를 이렇게. 어? 동작을 사방팔방 한다고 잘하는 거 아니야. 한 동작을 깊이 있게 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결국은 내가 이 동작을 계속 한 20분을 한다 쳐도 이 사람은 시원할 거야. 이 사람이 받는 순간 시원함을 계속 느끼면서 아, 거기야, 그래, 거기야 이러는 순간 시간은 20분이 아니야. 2분일 수 있어, 이 사람한테는.
근데 사람들은 자기들이 질려서 자꾸 이동해. 여기만 이렇게 하면 안 되는지 알아. 아니, 되는 거야, 그게.
음.
그러니까 결국 여기를 범위를 크게 보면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근데 거기서 핵심은 불과 여기 점 하나. 나는 여기는 오히려 한 2초, 3초, 아니 30초, 1분 내에 끝냈다면 여기서 한 15분 해.
아,
그게 이 사람한테는 더 좋은 거잖아. 내가 맺혀있는 그 지점을 15분 하는 게 더 좋은 거야. 사람 입장에선. 선생님 마사지 많이 받으러 다녀봤다며.
네.
자, 전체적으로 막 듬성듬성 하는 게 시원하고 좋아?
아니, 아니야.
그랬을 때 선생님은 잘한다고 느껴?
아니죠, 예.
아니잖아. 다 그래. 받아봐. 그러면 나 거기가 안 좋았는데 거기서